Hello everyone. 내래 고구마네? 왜 할머니를 여보, 아이고, 고구마 고모양이네. 방글방글 반가워요. 스노우 카메라라고 애비가 있어요. 애비야. 앱 시대인데 앱 시즌이지만 애비가 잘해야지. 이번은 옵션이야. 그러니까 <laughs> 풀옵션. 풀옵션 아니야. 옵션 시대, 풀옵션 시대에. 그래서 두려워 말고 그냥 착하고 그저 마음이에요. 마음인 게 뭐 이거저거 따지지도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마음씨가 그냥 그래도 그냥 곱고 뭐시기 하면 해요. 그래가지고 살림살이를 차려갖고 그 뭐 혼인 신고를 딱 해보라. 그냥 혼인식은 뭐시기 하다가 그래가지고 다가 베이비를 그냥 딱 맹글어갖고 알콩달콩 사는 거야. 그냥 그 시기나 뭐시기나 아이고 남북 통일이 될래나 이북말이 나오려고 그래. 북한말, 북한, 북한, 남한, South Korea, Korea가 두 개야. 우리 한반도에 한민족 관계는 비록 떨어져 있지만 우리 마음 정신만은 우리 정신통일이요. 많은 북한이 열어야 먼저 열어가지고 웬만해 그래도 우리 먹고 살면 자유를 줘야지. 자유, 자유. 너희도 자유를 가지고 왜 평생 지금 몇 년째야. 뭐 보고 싶은 부모님, 부모 형제, 내 부모 형제, 그리운 내 고향 집 땅 다 거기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참 어쩌다가 상황이지, 상황이 그렇게 된 거니까 어쨌든 우리 그냥 숙제 아니겠어요? 또 붙여놔야지 또. 그것만이 용서다. 악도 선으로 갚으라 그래서 그것만이 회복, 지금 힐링, 웰빙, natural, relax 하고 천천히 조심 수고들 했어. 내가 그리고 이제 공기 청정샘이라. 근데 공기, 이 분위기, 환경 이게 문제인데 환경을 좀 사람 좀 사람답게, 사람 똑같은 사람 아니야. 사람이었고 사람 아래 사람하고 우리는 동서남북 남녀노소 다 사람이요. 그래서 샘샘 타임인데 똑같아야지. 왜 뭐 저 뭐 있다고 그래. 뭐 어디 뭐 잘난 데가 있슈?
똑같아. 생긴 것도 똑같고 뭐 하여튼 뭐 1도 0.005mm도 차이 나는 게 없으니까 공평하게 가야지. 언제든지 선하고 옳고 정확하게, 공평하게, 공의롭게 정확해야 된다는 거지. 정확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누구? 하늘, 천지, 인용, 운유, 과거, 현재, 미래 한 통이기 때문에 one time 원불교라고 이제 동그라미, 일본도 그냥 동그라미, 깃발도 동그라미, 해인가 뭐 모르겠는데 하여튼 우리 마음은 동글동글하게 동글동글하게 나의 욕심, 돈을 사랑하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 그랬어요. 우리가 욕심, 잉태, 흥적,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자 사망이다. 그래봐야 결국 우리가 죽어봐야 또 그것도 끝이 아니야. 하늘나라 가는데 하늘나라 가면 더 좋지. 뭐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. <laughs> 어쨌든 땅에서도 중천을 떠도는 우리가 중천을 떠도는 슬픈 영혼들이여 잠잠히 우리를 스스로 스스로 위로를 합시다. 위로를 하고 박수를 쳐주고 이 또 잠잠히 기도하면서 하나 된 마음 속에서 아름다운 한 송이 꽃이, 선한 꽃이 피어나리라면서 백년하라 그래요. 한 송이 백년하. 이 진흙탕 속에서 또 우리가 얼마든지 백년화를 피어납니다. 무궁화 꽃으로도 피어날 수 있어요.